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에스라 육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용기를 얻은 백성들은 총독과 페르시아 관리들 앞에서 물러서지 않고 성전 건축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러자 닷드내 총독은 당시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왕에게 상소를 올려 과연 십육 년 전에 고레스 왕이 예루살렘 성전 재건 칙령을 내렸는지 알아보려고 하였습니다. 다리우스 왕의 신하들은 메대 지방 악메다 궁성의 문서 창고에서 두루마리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거기에는 고레스 왕 원년에 왕이 유대인들에게 옛 성전터의 성전 재건을 명령하는 내용이 명기되어 있었습니다. 그 조서에는 놀랍게도 성전의 규모, 대략적인 건축 절차와 아울러 건축 비용이 국고에서 지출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옛 예루살렘 성전에서 전리품으로 가져왔던 금그릇, 은그릇들 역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어 제자리에 두라는 추가적인 명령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의 성전을 합법적인 하나님의 집으로 인정한다는 의미였습니다. 이 조서를 본 다리우스 왕은 닷드내 총독과 관리들에게 유대인들의 건축 작업을 방해하지 않도록 명령하였습니다. 또한 왕은 관리들에게 세금으로 거둔 돈으로 유대인들의 성전 건축 재건을 재정적으로 도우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다리우스 왕은 과거 고레스 왕의 조서를 공식 재승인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관리들에게 하나님께 드릴 번제 짐승들과 밀, 소금, 포도주, 기름 등 제사에 필요한 것들을 제사장들에게 날마다 공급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제사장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희생제사를 드리고 왕과 왕자들의 안녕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라는 것이지요. 다리우스 왕은 제국 내의 한 부족 신인 여호와로부터 은총을 받게 되길 기대한 것입니다. 다리우스 왕은 자신의 이 명령을 어기는 자를 그의 집에서 빼는 들보에 매달리게 하고 그의 집은 부수어서 거름더미로 만들라고 엄중 경고하였습니다. 또한 자신의 명령을 변조하거나 성전을 파괴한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없애버리실 것이라고 경고한 후 자신의 명령을 지체 없이 실행하라는 말로 조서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심으로 성전 재건은 다리우스 왕 육 년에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파괴 후 칠십 년 만에 소위 스룹바벨 성전이 재건된 것입니다. 여기 십사 절에 등장하는 아닥사스다는 육십여 년 후의 왕이지만 그가 성전 예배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기에 여기에 그의 이름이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성전이 완공되었을 때 백성들은 성전 봉헌식을 거행하였습니다. 이들은 백 마리의 수소를 비롯한 제물들을 바쳤고 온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숫염소 열두 마리를 바쳤습니다.
과거 사백사십여 년 전 솔로몬 성전이 봉헌되었을 때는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였습니다. 그에 비하면 지금의 봉헌 제물은 초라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봉헌식 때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반열과 순서를 따라서 성전에서의 직무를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귀환한 유대인들은 성전 봉헌을 마친 후 정월 십사일에 함께 유월절과 무교절을 즐겁게 지켰습니다. 과거 출애굽 때와 같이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뜻으로 절기를 지킨 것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몸을 정결케 하여 유월절 양을 잡았고, 부정한 자들은 스스로를 정결케 한 후에 유월절 양을 먹었습니다. 그들은 앗수르 왕의 마음을 돌이키셔서 자신들에게 은혜를 베풀게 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었기에 한없이 기뻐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없이도 뜻하신 일들을 이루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 뜻을 이루실 백성들을 부르셔서 동역하자고 하십니다. 이때 마귀는 우리의 사역을 방해하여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한번 당신의 뜻을 세우셨다면 반드시 이루어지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몸을 사리며 주저앉아 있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세상 어떤 권력보다 크신 분임을 믿으며 용기를 내기를 원하십니다. 육 년이면 완성될 성전 공사가 십사 년이나 지체가 될지 아닐지는 우리의 믿음의 크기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를 가로막는 방해물들을 용기 있게 대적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칠 절 이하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이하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악마를 물리치십시오. 그리하면 악마는 달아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죄인들이여, 손을 깨끗이 하십시오.